이렇게 이렇게 당겨가지고.
어떻게? 땡겨? 오, 오, 오!
오, 잠시만요.
아, 땡겨지네.
됐다 됐다 됐다.
오.
어, 올포유의 인턴 체험을 하러 온 이상우라고 하고요. 성별은 남자고
이십팔 년 차 배우입니다. 아역분할 네?
욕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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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네네네. <laughs> 올포유를 만났습니다. 올포 유를. <laughs> 어, 저만 웃고 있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
김밥이 맛있어요.
괜찮은 것 같은데요?
좀 더 좋아 보이나? 어, 좋아요.
아, 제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
<laughs> 좋아요.
네.
<laughs>
네? 근데 왜 옷을 왜 이렇게 만들었어?
맞네.
<laughs> 저 디자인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?
제가 의사 역할을 두 번 했거든요.